배가 너무 고파요. 진짜. 뭐가 되는 건가? 뭐가 되는 건가? 국을 한번 해 먹어볼까? 여기 보면은 한번 씻어야겠지? 어머, 이게 뭐야? 너무 더럽잖아. 이 못 먹겠다. 어떡해. 그럼 이제 컵라면도 못 먹나 봐. 컵라면 먹어야 되는데 어떡하지? 예. 일단 먹어야지. 그냥 이거 안 먹어야겠다. 첫째 날 밤이 됐어요. 제가 좀 안 좋아 보이지 않나요? 아까 밥 첫 끼니 맛있다고 사진 막 찍고 이제 띵까띵까 하고 있는데 먹고 나니까는 갑자기 코가 막 막히고, 코가 막히다 보니까 숨도 잘 못 쉬겠고, 그래서 실제로 체온이 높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열이 좀 오르는 것 같고 그랬어요. 근데 그러니까 좀 너무 힘들더라고요. 갑자기 낯선 곳에서 아프기 시작하니까. 근데 원래 집에서는 제가 타이레놀을 아침, 점심, 저녁, 자기 전 이렇게 챙겨 먹었는데 여기서는 타이레놀을 그냥 혼자 먹지 말고 비상약이 딱 3알 있더라고요. 그거를 증상 얘기하고 허락을 맡아야 먹을 수 있다고, 비상약이라고. 그래서 안 먹었는데 안 좋은 상황 얘기했더니 하나 드시라고 하셔가지고 하나 먹었더니 이제 조금 나아지려고 하네요. 근데 여기 이렇게 2인실이잖아요. 그래서 한 명이 더 오긴 할 것 같은데 안 왔으면 좋겠기도 하고. 근데 이렇게 넓은 건 아니지만 이렇게 낯선 곳에서 혼자서 있으니까, 그리고 혼자서 있는데 갑자기 아프기 시작하니까 너무 서럽고, 외롭고, 집은 그래도 가족이 있기는 했는데 보이진 않아도, 그래서 갑자기 조금 울적하더라고요.
그리고 또 아까 이송을 올 때 앰뷸런스를 일단 한 15분 정도 3명이서 따닥따닥 붙어서 탔고, 그 다음에 경기도 광주니까 한 1시간을, 어머 이거 목 늘어난 거 봐. <laughs> 아, 집에서 이제 버릴 거 입고 왔어가지고 1시간을 7명이서 이제 다 같이 타고 오는데 그 와중에 계속 기침을 또 하시는 분들도 있고, 그래서 괜히 심적으로 아, 너무 불안한 거예요. 근데 드는 생각이, 아, 맞다, 나도 확진자지, 아차차, 나도 <laughs> 확진자지 <laughs> 하면서, 그렇더라고요. 일단 오늘은 이렇게 크게 아프지 않은 상태로 만족하면서 잠을 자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, 내일 또 만나요. 안녕.